안녕하세요. 제철쿡의 철 셰프입니다. 자, 오늘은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가 디저트 잘 안 만들긴 하는데 오래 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래서 오늘은 초간단 빠르게 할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. 자, 보시면 바나나. 이거 만드는데 이 분도 안 걸립니다. 바나나 껍질을 벗겨주시고 끝에 씨앗을 날려주세요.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상태에서 뭐가 필요하느냐? 설탕. 설탕을 위에 그냥 쭉 올려주세요. 이렇게 위에 올라가듯이 위에 해보시면 생각보다 맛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이 디저트에는 토치가 필요합니다. 토치를 살짝 위에서 설탕을 태우면 이렇게 캐러멜이 생겨요. 보이시죠? 살짝 구워주는 느낌으로 색깔이. 이렇게 하면은 바나나가 맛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? 한번 해서 드셔보십시오. 토치 하나 살 겁니다. 자, 색깔이 다 나왔죠? 이렇게 코팅하듯이 다 이렇게 됐으면, 그리고 필요한 건 아이스크림. 저 그냥 더블 비앙코 사왔습니다. 중간에 올려주시고 설탕도 살짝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그냥 계피가루만 올리시면, 이 계피가루가 포인트입니다. 여러분, 계피가루는 꼭 있으셔야 돼요. 엄청 심플하죠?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바나나에서 드시면 됩니다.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드셔보시면 맛이 괜찮으실 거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디저트 정말 심플하게 만들어 봤고요. 아무나 할 수 있지만 필요한 건 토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. 토치만 있으면 여러 요리했으니까 하나 사두시면 좋고요. 저도 이제 토치 사용하는 요리가 많으니까, 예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